통신업에 있어서의 계약자산 K 아이에프알에스 천백십오 고객과의 계약으로 기간에 걸쳐 수익으로 인식하는 회계 기준에 대한 업종별 차이라는 내용을 제 개인 학습용으로 기록에 남기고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가 좀 작지만요. 케이티와 엘지 유플러스, 그 다음에 에스케이티 세 군데 회사의 어떤 회계 처리의 기준 설명한 것을 어, 발췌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 케이티의 계약자산과 계약부채의 핵심적인 내용은 매출 채권과 기타 채권으로 회계 처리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엘지 유플러스는 기타의 유동, 비유동 자산으로 처리를 한다. 그 다음에 그 에스케이티는 일부는 어, 계약자산으로 처리를 한다. 아, 이런 내용입니다. 어, 그 다음에 다른 그 수익 인식이라는 차원에서 그 얘기하는 걸 보면은 어, 계약 체결 증, 증분 원가라는 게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그 수수료를 지급하게 되는 발생이 돼 가지고 어, 나온 그 원인 때문에 이 계약 체결 증분원가라고 어, 그렇게 내용의 기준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결국은 뭐 매출 채권 및 기타 채권으로 모두 몰아가지고 그 안에 계약 체결 증분원가라는 게 있다, 이렇게 인식이 되고요. 엘지 유플러스는 기타의 유동 및 비유동 자산으로 처리는 하는데 여기도 그 내용에 계약 체결 증분원가라는 게 있고 계약 이행 원가라는 것으로 설명을 하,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그, 그 계약 자산은 예, 상각으로 처리한다 또는 그런 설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티는 그 지금 얘기한 그 계약 체결 증분 원가라는 것을 선급 비용으로 정의를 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내용을 읽어보면은 거의 유사한 얘기거든요. 어, 그리고 이쪽도 그 정액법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지 유플러스에서 얘기하는 계약 이행 원가란 것은 에스케이티 입장에서는 그건 계약자산으로 계정 과목을 쓰고 있는 거, 이렇게 좀 비유가 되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내용들은 계약 이행 원가고 밑에 있는 내용들은 어, 계약 체결 증분 원가다. 뭐 이렇게 좀 우선은 제가 이해를 하고 분석을 진행했던 상황입니다. 근데 그 수주산업이 있어서의 계약자산은, 이 계약자산은 수주산업 때문에 제가 연구하고 분석에 들어갔는데요. 어, 한국회계기준원 그 개원 세미나에까지 참여해서 질의응답과 통해서 어, 제가 인식했던 거 내용입니다. 에, 전형적인 수주산업의 상징인 조선업의 경우 미충, 미청구공사를 계약자산으로 처리하고 있다. 이 계약자산은 기간이 장기간이기 때문에 공정의 진행률에 따라 기간에 걸쳐 수익을 인식하기 위하여 수익을 인식하면서 동시에 계약자산으로 인식을 한다. 이렇게 이제 제가 이해한 부분을 설명을 한 거고요. 건설업도 마찬가지인데 다만 계정명을 대부분 건설업은 미청구로, 미청구 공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산의 감소는 계약물의 인, 계약물이, 공사 계약물이 인도되었을 시점일 것이다. 그러니까 고객에게 그 준공물이라든가 완성물이 넘어가면 그때 이제 계약 자산이 감소 처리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이 계약 자산을 어, 스루풋 손익으로 계산을 할 때 포괄 재고 성격으로 인식해서 재고 자산으로 인식을 했습니다. 어, 가공비가 배부되는 제공 성격이기 때문에 그 원가 회계 손익과 스루풋 회계 손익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에, 통신업에서의 계약자산이라는 것은 말만 계약자산이지 개념이 다르다 하는 것을 좀 기록에 남기고 싶은 거죠. 그래서 통신업에 있어서의 계약자산, 어, 제가 정리한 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업이나 건설업과는 다르게 공사 진행에 따라 수익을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과 계약이 되면 바로 수익으로 인식하고 계약자산으로 인식한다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이 계약자산은 가공비가 배부되는 재고자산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루풋 손익에서 포괄 제공이란 재고자산 개념으로 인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제가 케이티나 에스케이티나 엘지 유플러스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인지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원가회계 손익의 결과나 스루풋 손익의 결과의 차이가 나타나는 가공비 재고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 원가회계나 스루풋 회계는 손익의 차이가 없다. 아, 이것을 그 분석하면서 체득하게 된 거죠. 예, 계약자산 재무상태표 회계 처리. 아, 이미 그 케이티나 에스케이티 개별 분석을 하면서 내용들을 어느 정도 말씀드린 내용인데요. 어, K, 다시 한번 어, 좀 복습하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케이티는 매출 채권 및 기타 채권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 그 내역으로 들어가면 소분류로서 계약 체결 증분원가가 있고 계약 이행 원가라는 것으로 처리되고 있다. 엘지 유플러스는 기타의 유동, 그 다음에 비유동 자산으로 인식을 하고 있고 케이티와 마찬가지로 그 소분류 처리 계정으로 보면은 계약 체결 증분 원가와 계약 이행 원가라는 것을 동원했다. 문제는 그 내용들을 설명하는 것들이 매우 복잡하고 난해하다는 점이다. 어, 많이 저도 헤매고서 정리에 정리를 한 결과를 이렇게 에, 표현을 했습니다. 에스케이티는 선급비용과 계약자산의 두 가지로 인식을 했다. 선급비용은 엘지 유플러스의 계약체결 증분원가라고 판단되고 계약자산이 계약이행원가로 해석된다. 손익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판매 대리점에 대한 수수료인데 그에 상응한 계정 처리로 별도 에스케이처럼 독립적인 계정으로 처리하는 것이 혼선을 방지할 수 있다고 판단된다. 그러니까 에스케이텔레콤은 매수채권 계정은 따로 있고요. 이 선급비용이라는 계정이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약자산이라는 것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케이티나 엘지 유플러스는 두리뭉실한 포괄적인 계정 속에 그걸 다 집어넣어 가지고 그 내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게 돼 있다. 아무리 전문가라 하더라도 그 주석 내용들을 훑어보면서 이게 그 이 말하자면 판매 수수료 등이 적합하게 집행이 되고 그 계약 증분, 증분 원가라고 이쪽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만 이 계약 자산이 증가함에 따라서 판매 대리점의 판매 수수료가 나온 것이 이 말하자면은 적합하게 지출이 되는지 이런 것을 보려고 그러면은 계정 과목이 독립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엘지 유 플러스의 영업팀장이 수수료 등을 횡령해 가지고 날랐다 하는 뉴스가 나온 데부터 이 분석을 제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그 금액도 작지가 않은 거죠. 음, 매우 큰 것들을 독립적인 계정으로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 말하자면은 음, 부정을 할 소지를 회사 시스템 자체가 가지고 가는 거 아니냐 하는 어, 느낌이 듭니다. 또한 설명에서 계약자산들을 상각 처리한다고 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에, 케이티 현금 흐름표 내역에서 대손상각이라는 것이 있지만 그 불분명하고 탐색 추적하기가 어렵다. 아, 그냥 뭉뚱그려서 또 나와 있기 때문에 매출 채권에 대한 것도 있, 지만 에, 그 내용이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상각으로 그 금액이 맞는 건지 에, 생각한 거지. 그러니까 대손상각이 아니고 이것은 그냥 정액법으로 그 생각을 해 나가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어, 엘지 유 플러스가 나름대로는 좀 보여준 게 있긴 있습니다. 이 현금 흐름표에서. <coughs> 현금 흐름표 계약자산의 증가라고 해가지고 어, 마이너스로 표현되어 있는데 현금이 나갔으니까 증가라고 하고 마이너스 현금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조 오천억 원, 그러니까 이조 육천억 원의 현금이 나갔는데, 예, 그래서 그렇게 증가가 됐는데 생각은 이조 삼천억 원을 했다. 이런 것들이 현금 흐름표에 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손상각은 아닌 거죠. 대손상각은 이 계약자산하고는 연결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갭이 있는데 그 갭이 해석을 하게 되면은 계약자산 등의 순증가나 감소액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이제 인식을 할 수 있는, 있게 되겠습니다. 에스케이투도 현금 흐름표에서 선급비용에 대한 상각비라고 어, 인식할 만한 내용들을 추적하기 어렵다. 탐색 추적하기 어렵다. 아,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또 코스트 번역의 적용의 문제점이라고 어, 생각됩니다. 아, 코스트는 세 가지 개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전통적인 원가 개념입니다. 우리가 제조 원가, 총제조 비용 할 때 그 원가 개념인 거죠. 또 하나는 비용이란 개념입니다. 우리가 뭐 광고 선전비, 그 다음에 인건비 이러면은 이럴 때는 그 건별 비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른 하나는 그 가격이라는 개념이죠. 가격이 얼마요? 코스트가 얼마냐? 그러니까 네 판매 가격이 얼마냐? 이렇게 얘기할 때 이제 코스트라는 말을 쓰는데 앞뒤 전후의 그 어, 문맥을 가지고 그게 의미하는 게 뭔지를 봐야 되는데 에, 한국회계기준원에서 국제회계기준을 번역하면서 무조건 코스트는 원가로 번역을 해놔가지고 이런 혼선이 일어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인으로서는 전혀 이렇게 제가 설명하는 내용도 도대체 뭔 말을 하는 거야? 저도 뭐 사실은 그 잘 모릅니다만 좀 배우고 싶은 호기심에 음, 회계기준원 세미나까지 가서 어, 생각을 하고 질문도 하고 했던 그 나름대로 체득된 그 지식으로서 생각할 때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에, 계약자산에서의 증분원가다 이행원가다고 칭할 때 과연 쉽게 이해해야 되는 단어들인가? 오히려 에스케이티가 선급비용이라고 명칭을 정한 것이 더 이해할 만했다. 판매 대리점들이 고객과 계약을 하면 수익으로 인식할 때 상대 계정이 선급비용이란 얘기다. 또한 대리점에게 주는 판매 수수료, 어, 비용 등을 상대 계정은 미지급금 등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그, 그 내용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뭐 엘지 이것을 정리하기 전에 엘지 유 플러스를 그 스루플러스로 분석을 해봤었는데요. 어, 다시 한번 그 이상한 점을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매출채권 회전율이 이천이십구 년에 이상 징후가 좀 발견이 됩니다. 계약자산을 기타 유동자산으로 처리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어, 뭐 재고 회전율은 그렇고요. 뭐 계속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고 어, 생산성도 그냥 유지가 이천이십 년에 증가해서 유지가 되고 있고 그런 얘기고요. 총자산 회전율은 뭐 물론 떨어졌습니다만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예, 매출 나누기 매출 채권 및 기타 유동자산의 회전율, 제조업하고 틀려서 이 계약자산을 그 기타 유동자산으로 넣기 때문에 이걸 포함해 가지고 어 얘기를 해보면은 일 년에 삼 점 사 회전 수금한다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천십구 년에는 육 점 팔 회전으로 매우 그, 음, 높, 높습니다. 그 다음에 그 줘야 될 돈, 이 영업비용, 매입 채무 및 기타 채무, 이거를 그 매출원가가 아닌 영업, 전체 영업비용으로 나, 나눠야 이 합리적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업종은. 어, 한 걸 보면은 계속해서 그 이 대금 지급 속도는 좀 빨라진 거로 이렇게 산출이 됩니다. 이것은 뭐 물론 바람직한 거지만 어떻게 생각하면은 어, 공급업체나 어, 그런 쪽에 오히려 그 시장 우위적인 강자기 때문에 돈을 빨리 줄 수밖에 없는. 근데 그 또 이천십구 년을 보면 또 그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영업이 수금을 하는 속도가 현저히 낮아졌고, 그 다음에 대금 지급 주는 거는 어, 현저히 빨라졌다. 이천십구 년으로 봐서는 그렇다 이거죠. 그러니까 거꾸로 이 년간에는 요게 유사하다 그러면 이천십구 년이 오히려 이게 정상인지 또는 이상하든지 둘 중에 하나일 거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 이 추적하고 살펴본 바에 의하면은 왜 그, 그 매출 채권 회전율이 높으냐, 아, 그걸 보면은 이게 분명히 공시된 그 재무제표의 그 재무상태표의 기타의 유동자산이거든요. 엘지 유플러스가 주석 내용에서 분명히 자기네들은 계약자산을 기타의 유동자산으로 회계 처리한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에 이게 제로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버젓이 제로로 나와 있는데 공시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계약자산이 예, 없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이거는 아, 그 개별 그 데이터를 봤을 때는 분명히 그 내역에 있는데 계정 과목에 없다 그러면은 이건 뭔가 분명히 오류가 있는 거고, 그거에 의해서 어, 이 매출 채권 회전율을 산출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잘못된 거다. 아, 이렇게 봐집니다. 어, 때문에 에, 결국은 이렇게 좀 이상한 그 수치들이 보이는 것은 결국 사건이 터지고 나면은 야, 그때 그게 뭐가 이상했다 하는 사후 예측식의 분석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이런 그 사후 예측이라도 분석한 지혜를 통해서 어, 우리가 얻어야 될 지혜는 예, 다시는 실수하지 않겠다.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찾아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제가 또 그 품질경영심사원 출신이기도 하고 환경경영심사원 출신이기 때문에 이 재발 방지 대책이라는 차원에서 원인 분석 이런 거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에, 이런 원인을 분석을 해서 어, 재발 방지를 할 수 있는 에, 그런 기업이 됐으면 해서 어, 이렇게 기록에 남기고자 하는 겁니다. 에, 계약자산 내역을 좀 추적들을 쭉 해본 건데요. 그 개별 그 분석에서 어, 이미 그 한 번씩 소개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게 클리어하게 이게 전체가 맞는 건지, 왜냐하면은 그 조각조각 모여 있는 그런 그 주석 데이터들을 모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개 갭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어, 오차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서 그 계약자산이 이 케이티 경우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조 육천억 원이나 있는데, 에, 그 중에서 영업비용으로 인식한 금액이 일조 구천억이다. 뭐 그런 표현이 있어서 가져왔고요. 거기다가 이제 또 보면은 이 판매 수수료는 근데 이조 오천억이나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설명들의 그 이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는 건지 이 좀 매우 인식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엘지 유플러스의 계약자산을 보면은 이조 칠천억 원의 계약자산이 있는데 판매 수수료는 이조 원이 나갔다. 이런 얘기고요. 이거보다는 적게 나가는 것은 그 뭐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에스케이티 계약자산 및 선급비용, 그쪽은 선급비용으로 어, 정리를 했으니 일조 구천억 원이라는 그 계약자산 및 선급비용이 있는데 지급수수료는 물경 사조 팔천억이나 지급이 됐다. 이게 그러니까 영업 구조상 그 이 프로세스가 아, 케이티하고 엘지 유플러스하고 두 군데하고는 에스케이티는 뭔가 그 다른 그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그, 그, 그 실제 기업 내부에 가서 어, 쳐다보고 물어보기 전까지는 어떤 영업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지 예, 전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이런 그 이 수치로 봤을 때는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근데 이 지급 수수료가 그 대리점한테 크게 나감으로 인해 가지고 이것이 경쟁력이라고 저는 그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이상 음, 방, 저기 통신 삼 사에 대한 음, 계약자산에 대한 어떤 인식을 어, 기록에 남기기 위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